양식조리기능사 과정에 비프스튜를 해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사십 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급재료가 모두 있는지 상태가 올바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험장에서 확인시간 이후에는 지급재료 변경이 절대 불가합니다. 고기는 헹궈 키친타올 위에 올려 핏물을 빼줍니다. 파슬리는 흐르는 물에 세척 후 물에 담궈 신선도를 유지해줍니다. 월계수잎은 마른 면보로 닦아 준비합니다. 야채는 껍질 제거 후 세척해 준비합니다. 세척한 재료들은 면보 위에서 물기 제거 후 그릇에 옮겨 담아줍니다. 감자는 색이 변하지 않도록 일 점 팔 곱하기 일 점 팔 센티미터의 정육면체 크기로 썰어 물에 담궈줍니다. 감자 모서리를 깎아줍니다. 당근도 일 점 팔 곱하기 일 점 팔 센티미터의 정육면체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당근 모서리를 깎아줍니다. 양파는 가로 세로 일 점 팔 센티미터의 크기로 썰어줍니다. 양파도 모서리를 깎아줍니다. 샐러리도 사방 일 점 팔 센티미터의 크기로 썰어줍니다. 샐러리도 같은 방법으로 모서리를 깎아줍니다. 마늘은 다져줍니다. 소고기는 한 번 더 핏물 제거 후 사방 일 점 구 센티미터의 크기로 썰어줍니다. 고기는 굽고 나면 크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규격보다 크게 써는 것입니다. 육류 작업 후 도마를 깨끗이 세척하거나 뒤집어 사용합니다. 썰어놓은 소고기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 밑간한 소고기에 밀가루를 묻혀 털어 준비해줍니다. 이때 너무 많은 양의 밀가루를 사용하시게 되면 나중 루를 볶을 때 밀가루가 모자랄 수 있으니 오 그램 정도만 사용합니다. 월계수잎과 정향은 양파에 꽂아 준비해 둡니다. 팬에 버터를 둘러줍니다.
양파를 볶아줍니다. 볶은 양파는 따로 덜어 놓습니다. 버터를 조금 더 둘러줍니다. 마늘을 살짝 볶아줍니다. 소고기를 넣어 볶아줍니다. 소고기의 겉면이 익으면 당근을 넣어 볶아줍니다. 물에 담궈놨던 감자는 건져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감자를 넣어 볶아줍니다. 샐러리도 넣어 볶아줍니다. 버터의 지급량이 삼십 그램이니 볶는데 십 그램 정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볶아진 재료는 접시에 옮겨 담아 놓습니다. 브라운 루를 만들겠습니다. 버터 이십 그램을 넣어 녹여줍니다. 버터가 녹으면 밀가루 이십 그램을 넣어 볶아줍니다. 불 조절을 하며 타지 않도록 갈색으로 볶아줍니다. 갈색이 되었다면 토마토 페이스트 이십 그램을 넣어 볶아줍니다. 토마토 페이스트에 신맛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줍니다. 양파를 제외한 볶은 재료를 넣어 조금 더 볶아줍니다. 물 두 컵을 넣어 토마토 페이스트와 루를 풀어줍니다. 준비한 향신료를 넣고 뚜껑을 닫아 끓여줍니다. 파슬리는 잎부분만 따줍니다. 파슬리를 곱게 다져줍니다. 끓어오르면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 다진 파슬리는 면보에 싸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줍니다. 물기 제거 후 그릇에 덜어 놓습니다. 불순물 제거와 타지 않도록 저어주기를 반복합니다. 어느 정도 끓여졌다면 양파를 넣어줍니다. 소금과 후추 간을 해줍니다. 농도가 맞아지면 향신료를 건져줍니다. 농도는 보통 카레의 농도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자를 이용해 완성 그릇에 이백 밀리리터 이상 담아줍니다. 그릇 주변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담으실 때 건더기가 국물에 완전히 잠기지 않도록 합니다. 파슬리를 올려줍니다. 비프 스튜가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소고기와 채소의 크기가 일정한가? 채소는 모서리를 제거하여 사용하였는가? 고기와 채소는 형태를 유지하면서 익혔는가? 소스의 농도와 분량에 유의하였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